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탕화면에 아이콘을 꺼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윈도우 10을 설치하면 기본적으로 휴지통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내 PC, 제어판 이 두 가지 항목을 꺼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좌측 아래에 있는 시작 단추, 즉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작 메뉴가 뜨죠. 여기에서 두 번째 설정을 클릭합니다. 역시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하는 거예요. 자, 설정이라는 팝업 창이 떴죠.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 우측으로 가서 개인 설정을 클릭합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개인 설정 팝업 창이 다시 떴어요. 좌측에 보면 항목들이 배경, 색, 잠금화면, 테마, 글꼴, 시작, 작업 표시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테마를 클릭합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합니다. 테마 관련 내용들이 나왔죠. 우측에 보니까 뭐가 있냐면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을 클릭합니다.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 팝업창이 떴죠. 뒤에 것은 이제 설정창은 닫아버리자고요. 컴퓨터와 제어판을 꺼집어내고 싶다. 그럼 컴퓨터를 클릭해줍니다. 제어판도 꺼내고 싶다. 클릭해줍니다. 그러니까 체크박스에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컴퓨터 체크박스에 체크를 해주고요. 제어판에 앞에 체크박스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네트워크도 꺼내놓고 싶으면 체크박스에 체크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적용을 누르면은요, 바탕화면에 내 PC, 네트워크, 제어판 생겼죠? 그리고 다시 확인을 눌러주면요, 이 설정이 적용된 겁니다. 바탕화면에 기본 아이콘 꺼내놓는 방법 아주 쉽죠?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